Mm-hmm.
Happy Monday.
You can do it. It's so good. It's so good. Let's watch the rest of the show. Mwah.
And then let's do the song again.
커피 시간. 커피 시간, 커피 시간, 커피 시간, 커피 시간.
매주 일요일 아침에 물 주는 날이어가지고 이제 물 한 번씩 싹 주려고요. 아, 햇살 비치니까 너무 예뻐. 확실히 집에 이렇게 식물이 있으니까 너무 예뻐. 응? 아, 이거를 선물 받았거든요. 화분 안에 수분이 어느 정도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약간 이런 건데.
It's still quite moist.
와우! 이렇게 꽂으면은 건조한지 촉촉한지 수치가 나와요. 너무 신기하다.
Maybe just missed this one.
물뿌리개랑 분무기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이케아에서 파는 건데 주황색이 새로 나왔다고 거기 나와 있었던 것 같은데 뭔가 포인트로 두면은 평소 안 쓸 때도 예쁠 것 같아가지고 주황색으로 샀는데 너무 만족해요. 색깔이 너무 예뻐. 이 elephant ear, 이 코끼리 귀 같은 경우는 moist가 계속 유지돼야 된대요. 너무 축축하면 절대 안 되고. 여기 쪼꼬미들은 선인장류라서 제일 관리하기 쉬운? 네, 꽃병 사온 거에다가 이렇게 주기적으로 꽃을 사서 꽂아놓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두 개 이렇게 같이 식탁에 올려놨어요. 일단 꽂아놓으면 드라이라고 나오잖아요. 얘는 물을 좀 많이 줘야 될 것 같아요.
Just over it because the leaves will catch it.
아, 그리고 여러분 하나 더 있어요. 이쪽에 창가에 짜잔! 레몬트리가 있거든요. 이거는 저희 그 마이클 이모님이 선물해 주신 건데 직사광선을 무조건 받아야 된대요. 그래서 약간 가든이나 아니면 발코니 이렇게 야외에 두고 키우는 식물이라 그래가지고 커튼 뒤쪽 직사광선 바로 받을 수 있게 여기다 이렇게 해놨거든요. 데려온 지 이 주 정도 됐는데 이 위에 잎사귀 두 개도 최근에 요 며칠 사이에 새로 나온 애고요. 그리고 여기도 자세히 보시면 쬐끄맣게 새순이 나고 있어요. 음, 보니까 너무 신기해. 이게 뭐 레몬까지 열리려면 좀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는 하셨는데 그래도 그냥 물만 잘 주고 햇빛만 잘 쐬면 되게 혼자서 잘 큰다 그래가지고.
무럭무럭 자라라. New Sunday Sunday morning routine.
Mm-hmm. New weekend routine. Like we get up on the weekend on a lazy day. All we have to do, make coffee and just look at the plants. Because most of these are like weekly look after things, aren't they?
Yeah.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뭔가 뿌듯해요. 나만의 정원에 온 걸 환영해. 약간 이런 느낌.
Just got to top it up with water.
그리고 결국 여러분 그건 여기 옆에다 달았어요. 그림. 그냥 없는 게 깔끔한 것 같다 그래서 저기다가 벽에다가 안 달고 이 옆에 보일 듯 말 듯. 이제 여러분 이거 커피 머신 쓴 지 한 달 넘어가니까 완전 진짜 그 카페에서 만드는 quality만큼 맛있어졌어요. 제가 하면 그렇게까지 안 나오는데 마이클이 내리면은 확실히 맛있더라고요.
It's the first time I've used these beans, so I'm being very protective of it.
That's alright.
It's just gone over about forty grams in over about thirty seconds. So it's not too terrible. That's the very first one we've done with these beans, and it looks like an okay shot.
음.
It took a bit long to come through. It's quite a nice colour, it's got a nice creamer on it.
Mm-hmm.
Two overdone. Which one? This one.
Yeah.
Then another one.
Okay.
More. And my serving. It's a little bit overdone.
That's fine. I like it.
But it's not too bad.
Yeah, lovely. Thank you. Thank you. Oh, babe, it's pretty good.
It's okay.
Yeah. 오늘 마이클이랑 퇴근하고 저녁 같이 먹고 뮤지컬 보러 가기로 했거든요. 오랜만에. 최근에 런던에 여러분 드디어 짜장면 짬뽕집이 생긴 거예요. 뉴몰든이라는 한인타운에는 짬뽕 짜장 맛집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좀 날 잡고 가야 되거든요. 멀어서. 근데 런던 한복판에 짬뽕 짜장이랑 탕수육을 하는데 이게 괜찮은 집이 생겼다 그래가지고 사실 얼마 전에 저는 친구랑 먼저 갔다 오긴 했는데 마이클이 짜장 짬뽕을 너무 좋아해서 마이클이랑 같이 가려고 다시 왔어요. 이 간판도 그렇고 안에도 완전히 그냥 다 한국어로 돼 있어요. 입구부터.
맛있겠다. 맛있겠다. 음, 음.
어때?
더, 더, 더.
어? 뜨거워.
No, no, it's good. It's 맛있어.
맛있어?
음. Mm, it's really good. Really fresh. The only thing that makes this better is uh, Chilton cider. Chilton cider is like top.
행복하고요?
There we go. You know the pasta I made last night?
응.
How spicy was that compared to this?
아, 진짜.
Seriously, the pasta I made was just like...
맵부심. 아, it's quite sad. 저녁 멋있게 먹고 나왔고요. 이제 뮤지컬 보러 갑니다. 위대한 개츠비. 위대한 개츠비가 원래 뉴욕 배경이잖아요. 작년에 뉴욕에서 이제 개막을 했는데 일 년 만에 인기가 진짜 많아서 올해 사월부터 런던에서도 이제 시작한 거예요. 뉴욕에는 브로드웨이가 있고 런던에는 웨스트엔드가 있잖아요. 위대한 개츠비 프로듀서가 한국인인 거예요. 뉴욕 배경에 원래 미국 원작을 한국인 프로듀서가 directing을 했다는 것 자체도 뭔가 되게 한국인으로서 뿌듯한데 이게 지금 인기가 되게 많아가지고 지금 런던에서 시작한 지 지금 두 달 정도밖에 안 됐는데도 거의 매일 매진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소설이 원작이지만 영화도 워낙 유명하잖아요. 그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주연을 맡은 이 잔 들고 있는 그 유명한 포스터. 책은 읽어보지 않았지만 개츠비 영화를 마이클이랑 되게 재밌게 봤었거든요. 근데 저는 워낙 뮤지컬을 좋아하기도 하고 영화에서도 되게 이런 음악이나 화려한 파티씬 이런 게 되게 많잖아요. 근데 그거를 뮤지컬 무대에서 어떻게 표현했을지 너무 기대돼요. Great Gatsby? Are you, are you my Great Gatsby?
Mm. Mm, don't know about
<laughs> Just Great Michael.
that. Mm, average, average.
<laughs> 공사 중이어가지고 이렇게 사진으로 대체해놨는데 어, 너무 기대돼. Look at that.
이게 안에 극장도 되게 화려해가지고 그 개츠비 진짜 파티에 초대받은 느낌이에요. Cheers. <laughs> 되게 유명한 씬 있잖아요. 이렇게 잔 드는 거.
It's this sort of.
와, 음, 극장 진짜 화려해요. 천정 층고도 진짜 높고. 공연 시작 기다리고 있는데 저기 앞에 화면이 멈춰 있는 게 아니라 지금 계속 파, 파도가 치고 있거든요. 근데 계속 막 새소리 들리고 갈매기 소리 들리고 파도 치는 소리가 계속 들려요. 너무 기대돼.
I tell you what, the stage was amazing. The stage was really cool.
Yeah.
Like the light show, like coming, uh, the, the way they sort of like layered everything was really cool. Uh, and the use of the, the cars as well. The cars were fantastic.
음, 예. 저도 뮤지컬을 워낙 좋아해서 이것저것 많이 봤지만 그냥 그 무대 연출이 이게 너무 스포가 될 수 있어서 다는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무대 위에 차도 나오고 불꽃도 나오고 그 다음에 조명에 그 중간에 탭댄스 하는 것도 나오거든요. 위대한 개츠비 자체가 뮤지컬의 장점을 최대한 다 담을 수 있는 진짜 최적화된 그런 스토리잖아요. 되게 화려한 성에서 사람들 불러서 매일 밤 파티를 하잖아요. 그 천구백이십 년대 뉴욕의 그 부자들의 그런 의상, 집, 뭐 이런 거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무대 연출이 너무 화려하면서 어두운 장면이랑 화려한 장면이 이렇게 대조되면서 배우들의 연기는 뭐 기본이고 스토리 자체가 워낙 탄탄한 작품인데 저는 솔직히 기대 이상이었거든요. 뉴욕이랑 런던에서 이 공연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인기가 많아져서 올해 팔월에 서울에 있는 지에스 아트센터에서 이 위대한 개츠비 뮤지컬을 공연을 한대요. 그럼 혹시 시간 되시면 저는 진짜 추천드려요. Costume quality가 진짜 장난이 아니고 그 조명이랑 뒤에 스크린이랑 무대이지만 실제인 것 같이 너무 리얼했어요. 모든 하나 소품 하나하나까지 진짜 신경 써서 연출을 한 게 느껴졌거든요.
우리 집
오케이, 어느덧 home time.
우리 집 가고 있어. 우리 집 가고 있어.
Yeah, great, great, Michael.
지금. No.
<laughs>
가고 가고.
Since I'm the only one, I still haven't met Mister Gatsby. No one's met him. They say he's third cousin to the Kaiser and second cousin. I'm Gatsby. His smile was one of those rare smiles. What I thought you knew. Please, uh, I don't know what to say. Please forgive me. It's
So you just
There's, there's anything that you want.
<laughs>